자, 이런 모습이 진짜 참 가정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재명 대표, 김혜경 여사, 아, 신혼 때 사진 같아요. 아주 젊은 사진입니다. 아주 좋아요. 음, 이게 진짜 참 가정의 모습일 거예요. 윤통, 윤석열, 김건희, 저게 부부일까 싶어요. 저는 진짜 부부인가? 무슨 경제적, 어, 정치적 이익 공동체, 범죄 운명 공동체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어? 이미 국민들의 오십 퍼센트는 여론 지지 조사를 해보면은 이재명을 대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개나 키워 여기는. 네. 사람을 키워야 되는데 개만 키우고 있습니다. 표정 한번 보세요, 저기. 음. 밝아 보이나요, 지금? 저 표정이? <laughs> 사람을 키워야 되는데 개만 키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이 항상 개판인 거야. 윤석열, 김건희 주변은 보니까 항상 개판이에요. 이미 국민들 마음속에는, 마음속에는 이재명 음, 대통령을 인정하고 있다. 라는 얘기죠. 아주 대한민국이 천박해졌어요. 이 천박한 것들이 대한민국을 지배하려고 드니까 억지로 검찰의 총칼을 앞세워서 어, 검찰 법전을 앞세워서 대한민국을 지배하려다 보니까 아주 천박스러워졌습니다. 이 칼로도 죽여보고 안 되니까 어, 또 법으로 검찰의 칼날을 앞세워서 법으로 또 죽여보고 어, 그렇지만은 음, 결코 꺾이지 않을 것이다. 국민들 마음속에는 이미 이재명 음, 대통령이라고 외치고 있, 있습니다. 머지 않았어요. 자, 명태균, 명태균이 녹취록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창원지검장도 내가 데려왔다. 이 정치자금법 위반 수사가 본격화되니까 아, 누구한테 부탁을 했겠습니까? 부탁할 사람은 제가 봐서는 김건희밖에 없어요. 그래서 창원지검장을 입맛에 맞게 데려왔다. 그리고 선관위 관계자, 경찰 관계자, 아, 이 검찰 관계자들을 불러서 충성맹세를 시켰다. 세 번씩이나 김영순 앞에 데리고 와서 세 번씩이나 시켰다. 이 명태균이 자신만만하게 그렇게 큰 소리 쳤던 이유도 있었어요. 보니까. 하지만 지금은 초란 신세가 됐다. 초란 신세. 지금 황금폰 어디 감춰놨어요. 감춰놓고 그걸 가지고 딜을 친 거야. 내가 황금폰 꺼내줄 테니까 나 구속 좀 시켜주지 마. 나 황금이도 봐야 되고 구속만은 면하게 해줘. 우리 가족 먹게, 먹게 살게 해주면 황금폰 공개할게 라고 지금 협박하고 있잖아요. 그리고는 또 지금 민주진영에도 약간 그 딜을 치고 있어요. 지금 송영길 대표를 변호인으로 선임하려고 계속 시도를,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황금폰 얘기도 꺼내고 하는 거 보니까. 자, 이 명태균 씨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예요. 미래 권력에 붙는 겁니다. 미래 권력에 양심선언 하세요. 양심선언 하시고 황금폰 꺼내고 윤석열, 김건희 잡는데 일조를 해야지. 그러면은 국민들이 어느 정도 마음속에서 인정을 해줄 겁니다. 용서를 해줄 거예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임시 방편적으로 윤석열, 김건희한테 붙어서 잠시 구속을 면한다 또는 구속적부심에서, 구속적부심에서 풀려나거나 보석에서 풀려난다 하더라도 또 처벌받아요. 결국에는.
이 범죄 시효가 십 년, 이십 년 되기 때문에 결코 안전할 수 없습니다. 결코 어, 안전할 수 없어요. 결국에는 정의의 편에 서야 사는 겁니다. 이 죽일 놈들이요. 이 박정훈 대령에 대해서 최, 법정 최고형을 구형했어요. 이 윤석열 검, 검찰 독재, 법원 검찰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지금 구형을 했는데 법원 판사가 다음 달 일월 달에 일월 달에 판결을 한답니다. 어, 정말로 가짜는 것들이죠. 대한민국 국민들은 범인이 누군지 다 알고 있어요. 윤석열, 김건희라고 다 생각해. 근데 뻔뻔하게 제대로 일 제대로 잘한 이 박정훈 대령, 이런 사람이 찐 보수입니다. 전통의 가치를 지키고 어, 추구하는 사람, 이 군대의 소중함, 위기질서를 아는 이 박정훈 대령을 에, 법정 최고형을 에, 구형을 하는 거야. 처음에는 항명죄 해가지고 뭐 이게 거의 무기징역에 가까운 그렇게 린치를 가하려고 하다가 국민적 저항에 부딪혀가지고 지금 낮췄죠. 지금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정, 법정 최고형 삼 년을 구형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게 만일에 유죄로 나면은 대한민국 뒤집어집니다. 가만 안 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날이 너희들 황천길이다 하는 얘기죠. 자, 지이십 정상회의 참석해서 또 윤, 윤통 보세요. 저 쩍벌, 쩍벌, 맨살. 많이 보던 표정 아닙니까, 이거? <laughs> 기책관에서 이 발을 올려놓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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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습. 이게 윤통의 이게 인성이에요. 어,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인성은, 기본적인 심성은, 인성은 변하진 않아요. 어, 이런 모습을 또 지이십 국제회의에서 또 연출을 하더라는 얘기죠. 여기 보세요, 여기. 맨살 드러나, 바지가랑이 올라가가지고 맨살 드러나고 쩍벌하고 있습니다. 참 천박하다. 예, 김건희만큼이나 천박하다. 김건희가 가래침 탁탁 손님 앞에서 뱉고 이 속옷도 잘 갖춰 입지 않고 보니까 어, 그런 그 흰티 입고 나와가지고 손님을 어, 최재형 목사를 맞이했었잖아요. 어, 디올백을 쑥 받으면서 가래침 툭툭 받으면서 뱉으면서 그런 모습과 뭐가 다른가요? 저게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서로 닮는 것 같습니다. 자, 또 이 영상, 화제의 영상이 제가 가져왔는데 이 국제회의장에서 여러 어, 이 윤석열의 국내 언론에는 결코 보도되지 않는 그런 장면들을 제가 몇 개 캡처해와 봤습니다. 자, 이거 윤석열 대통령 하면 안 돼요. 이거 내쫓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국격이 망가지고 정말로 천, 천박해집니다. 국제회의장에서도 마찬가지. 얼마나 천박한지 보세요. 이거. 예, 예, 하루속히 내쫓아내. 대통령 자격이 없어요. 애초부터 거짓말해서 대통령 된 사람. 귀 파져요. 귀 후벼 파는 거 보세요. 귀 파고 뭘 만집니다. 만지자. 정말 신기한 듯 만져요. 어린아이도 아니고 뭡니까? 음, 아마 중간에 대기 시간 같은데 에, 아주 천박한 모습들. 어, 애기 같아, 애기 보니까. 귀나 후벼 파고 국제, 국제회의장에서 참 창피하잖아요. 이런 모습들이. 에, 좀 애들 같아, 애들 한마디 얘기하면은. 뭐가 궁금하다고 이게 하나하나 살펴봅니까, 얘? 아마도 여기에 제공된 어떤 물건 같은데 휴대폰 같지는 않고 계속 만지작거립니다. 이 국제회장에서. 천박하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자, <laughs> 침 바르는 거 보세요. 봤나요? <laughs> 손에 침 다, 뭐 책장 넘기는 것도 아니야. 이거 빳빳한 어떤 그 판, 이 빳빳한 하드카바잖아요. 빳빳한 하드카바 가발을 만지는데도 왜 이 침을 묻혀야 되죠? 보세요. 침 묻히는 거 보세요. 얼마나 더러워요. 이게 무슨 종이를 넘기는 것도 아니야. 딱딱한 하드카바라고요, 보니까. 근데 왜 침을 묻혀가지고 왜 이 짓거리를 하는지. 이야, 어, 더러워 죽겠어요, 아주. 이 문제의 통역관입니다. 이 난동을 부렸던 통역관. 뒤에서 어슬렁거리네요. 하여튼간에 좀 하는 행동들이 보면 참 천박하게 이를 데 없, 없습니다. 이것도 보세요. 팬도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만지작만지작거립니다. 아주 궁금하게 쳐다봐요. 어, 뭐 보이는 건 다 이렇게 호기심 가지고 호기, 호기심 있게 쳐다보는 거죠. 자, 여기는 지이십 브라질입니다. 지, 지금 국제회의가 열리고 있어요. 열리고 있는데 윤통이 졸려요, 졸려. 어, 밤에 뭐 술을 얼마나 처먹었는지 몰라도 어, 보세요. 꾸벅꾸벅 졸죠. 어, 꾸벅꾸벅 졸립니다. 이 국제회의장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지금 창피하기 그지 없습니다. 이 문구를 한번 볼까요? 어, 문구가 <laughs> 보면 어색한 침묵, 어색한 침묵이야. 예. 윤통 앞에 지금 이게 이백만 구독자가 되는 온디맨드 뉴스라는 그 외신 사이트인데요. 거기서 어, 채널에서 가져왔는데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어색한 침묵, 어, 윤통 앞에 요게 에, 대표적인 그런 장면으로 지금 묘사를 한 거예요. 그 지이십 회의의 명장면들, 우스꽝스러운 장면들만을 골라서 넣어놓은 장면인데 그 중에 하나가 요 윤통이 조는 장면이 포착이 된 거예요. Awkward silence, 어색한 침묵하고 어, 아주 풍부하게 많았다. 이번 정상회담의 볼거리, 풍부한 볼거리 중에 하나로 이 윤통을 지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창피합니까? 밤새 뭔 짓을 했길래 꾸벅꾸벅 이렇게 졸아요. 아주 졸려 죽어요. 졸려, 졸려 죽어. 좀 보세요. 음. 지금은 약간 그 저속 화면으로, 어, 사 배속 저속 화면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졸려 졸려 죽는 거야 지금. 음, 밤새 뭐 했는지 몰라도. 자, 누가 술 먹어도 통제할 사람이 없죠. 건희가 안, 안 쫓아왔으니까 만일 술, 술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계속 뻑뻑 졸면서 국제적 망, 국제적 망신을 다 시키는 거죠. 대한민국 망신을 다 시키는 겁니다. 자, 바이든도 옆에 보이죠. 자, 그렇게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어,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인 거예요, 이게. 예. 이거 쫓아내야 돼요. 어, 윤통, 김건희. 대한민국 외교 망신은 다 시킵니다. 다 시키고, 어, 이 외교관, 그 통역관 난동부터 해가지고 입장할 때도 아주 여러 우스꽝스러운 장면들을 많이 연출을 했습니다. 자, 귀를 파지를 않나, 뭐 손에 침 묻혀가지고 이거 하드카바를 넘기지 않나, 아주 창피스러워 죽겠습니다. 자, 국내 언론에서는 결코 보도하지 않는 외국 언론에만 나오는 그런 뉴스 장면들이죠. 대통령실이 아주 싫어할 겁니다. 이런 게 보도되는 것 자체는 아주 싫어하겠죠. 감추고 싶겠죠. 아무리 이 졸음을 막을 수가 없어요. 이 눈두덩의 무게가 지금 천근만큼 무거워요. 지구 무게보다 더 무거운 거야, 지금 윤석열 현재 상태는. 그러니까 이제 버티지를 못하는 거야, 이 눈뚜껑의 무게를. 이 밤에 술 안 처먹었으면 이런 짓 하겠어요? 어, 술 먹었으니까 그렇지. 이 술버릇 고약합니다. 이 고쳐야 되는데 에, 고치기 쉽지 않죠. 이런 자가, 이런 자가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지고 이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이 위중한 상황에서 대한민국을 다스린다는 것이, 통치한다는 것이 정말로 정말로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하루속히 쫓아야 됩니다. 쫓아내야 돼요. 안 그러면 망합니다. 이 술집 작부 하나가 잘못 들어가지고 완전히 대한민국이 망가졌어요. 지금. 음, 큰일이네 보니까. 쫓아내야 돼.